본 의원은 고령자와 장애인이 중심이 되어 지역사회와 함께 참여하는 생산적 복지 모델로 진주형 일하는 밥퍼 사업 추진을 제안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사회는 급속한 고령화와 함께 고용 취약계층인 노인과 장애인의 경제적 어려움뿐 아니라 그들의 사회적 고립이 큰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에 충청북도는 일하는 밥퍼 사업으로 육십 세 이상 어르신과 장애인이 지역에서 손쉽게 참여하는 일자리를 제공하여 소득을 창출하는 생산적 복지 모델을 구축하였습니다. 특히 참여자들은 무급 자원봉사가 아닌 실비 지원이 수반된 활동을 통해서 자존감을 높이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는 일거양득의 효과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고령자와 장애인이 무리 없이 수행할 수 있는 업무들을 중심으로 참여 시간은 하루에 두세 시간 정도 제한해서 신체적 부담도 최소화하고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진주형 일하는 밥퍼 사업 추진을 위해 첫째, 사업의 안정적이고 체계적인 추진을 위해 진주시 관련 조례 제정이 필요합니다. 둘째, 충청북도의 모범 사례를 벤치마킹하여 고령자와 장애인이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는 근무 시간과 보상 체계를 지역 특성에 맞게 설계하여 진주형 일하는 밥퍼 사업을 도입해야 합니다. 셋째, 이 사업이 단순히 경제적 지원을 넘어서 지역 내 주민 주도형 마을 만들기 사업과 연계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진주시가 이 사업을 적극 추진하여 많은 고령자와 장애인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경제적 자립을 지원함과 동시에 나아가 지역경제 활성화와 공동체 자생력 강화까지 이끌어낼 수 있다면 모두가 함께 성장하는 진주가 될 것입니다.